MOESTUYA 스마트 와이파이 지그비 온도 조절 라디에이터 밸브 티알브이는 알렉사와 구글홈을 지원하는 원격 온도 컨트롤러로 편리한 난방 관리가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스마트폰 앱을 통해 집안의 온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에너지 절약과 쾌적한 환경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프로그래밍 기능이 있어 시간대별 맞춤 온도 설정이 가능하며 지그비와 와이파이 연결로 안정적인 스마트홈 연동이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스마트홈 기기와의 호환성을 갖춰 한국 소비자들에게 실용적인 스마트 난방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사용 설치가 비교적 간편하며 효율적인 온도 제어로 난방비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맥큐빅 네이티브 천팔십 피 육오공 에이엔에스아이 포케이 안드로이드 십일 프로젝터는 밝기와 해상도가 뛰어나 야외 캠핑이나 홈시어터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삼백육십 도 자동 keystone 보정과 초점 조절 기능으로 어디서나 선명한 화면을 구현하며 아이피식스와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하여 무선 연결이 편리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가벼운 무게로 쉽게 이동 가능하며 에어마우스 내장으로 조작이 간편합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가족 나들이나 영화 감상에 적합하여 만족도가 높아 적극 추천할 만합니다.